네, 공장장입니다. 자, 간밤에 진짜 잠 못 잤죠? 우리 또 잠 못 잤습니다. 그런데 잠 못 자서 해롱해롱 하고 있는데 갑자기 폭등이 나와버리는 겁니다. 야, 이게 참 어떻게 이렇게 급변하나요? 아무리 투자시장이 롤러코스터지만 이런 식으로 변화하니 정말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자, 간밤에 다들 자, 꿀잠 주고 계세요. 꿀잠, 그쵸? 미드나잇에서. 그런데 잠자고 있는 시간 속에서 이렇게 폭등이 나와버렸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도지만 폭등이 나왔냐? 아니죠. 비트뿐만 아니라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와버렸고요. 도지도 역시 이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이 나와버렸다는 거죠. 자, 이게 비단 이 친구 도지에만의 어떤 이슈가 아니구나. 뭔가 중요한 게 있구나라고 여러분들 판단하실 겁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를 드릴, 이 두 가지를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첫 번째 씨피아이 지수 이야기 나올 거고요. 두 번째 에프티엑스 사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장장 영상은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이루어진다고 그랬습니다. 부탁드리겠고요. 참고로 이렇게 급변해 버리니 이게 시장에서 정말 실시간 대응이 안 되면 정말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제 방이 지금 굉장히 핫하게 움직이고 있죠. 왜 움직이고 있을까요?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죠. 함께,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포지션 얘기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 드리고 있고, 에프티엑스 관련된 내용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환율 얘기 뭐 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데 이렇게 나눔에 있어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켜놓고 보시기만 하면 돼요. 저는 계속 떠들고 있으니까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실시간 전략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이 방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상단에 전화번호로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여러분들 주시면요. 그 번호로 제가 회신을 해드릴 겁니다. 이 방에 들어올 수 있는 회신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씨피아이 지수부터 먼저 보죠. 자, 전일 소비자 물가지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자, 원래 예상은 여기 있네요. 살짝 더 내려봐야 잘 보시겠죠? 자, 팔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그쵸? 전월달 팔 점 이 퍼센트 나와가지고 멘붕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팔 퍼센트를 예상을 했습니다. 예상, 예측 나오죠? 그런데 실제는 얼마 나왔습니까? 칠 점 칠이 나왔다는 거죠. 자, 팔 퍼센트만 나와도 일단 thank you였었거든요, 실은. 그런데 이게 칠 점 칠이 나와버리니까 정말 멘붕이 와버린 겁니다. 이 멘붕이 어떻게까지 와줬냐면, 자, 전일 미국 시장인데 다우존스가 삼 점 칠, 에스앤피 오백이 오 점 사, 나스닥 종합지수가 칠 퍼센트가 폭등했습니다. 제가 투자하면서 칠 퍼센트짜리 진짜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폭등이 나왔고요.
애플, 인텔 뭐 이렇게 폭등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니 지금 나스닥과 굉장히 밀접하게 움직이고 있는 게 우리 암호화폐 자산이죠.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나스닥도 역시 성장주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많이 일으키죠. 암호화폐 역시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이 이렇게 칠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와버리니까 암호화폐 시장도 환호를 하면서 이렇게 폭등이 나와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보세요. 자, 솔라나 아까 열상 찍을 때 초반에 삼십 퍼센트였는데 이십이 퍼센트, 도지코인 십팔 퍼센트, 리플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비트도 팔 퍼센트 이상, 칠리즈는 자그마치 삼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세럼, 예, 세럼 제가 단타로 말씀드렸죠. 강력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이더리움, 폴리곤 삼십오 퍼센트, 위믹스도 십일 퍼센트 이런 식의 전체적인 시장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도지에 관련된 트위터 이야기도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시장, 씨피아이 지수, 그 다음에 에프티엑스 사태와 이게 지금 주축이 지금 이뤄지면서 전체적인 시장을 다 이끌고 있거든요. 이 두 개를 체크하셔야 돼요, 지금은. 자, 첫 번째 씨피아이 지수 잘 나왔죠? 오케이. 그러면 에프티엑스만 체크하면 되겠다. 그죠? 자, 에프티엑스가 아실 겁니다. 샘 뱅크만 프리드만이 왜 알라메다를 지원했다고 얘기했죠? 그것도 고객 돈으로. 알라메다가 테라 루나 사태까지 지나가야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건 카더라입니다, 여러분. 자, 테라 루나 사태에 투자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폭락했죠. 그러니 알라메다가 처음에 이렇게 간 게 아니에요. 중간에 한명 들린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바이낸스의 창평차오예요. 창평차오한테 도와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는데 창평차오 뭐라고 했을까요? 네, 꺼져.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면은 아, 이거 뭐야 이 자식 이랬더니 다시 한번 그러면 우리 착한 샘 형한테 가서 얘기해야겠다. 샘 형이 뭐라고 그랬어? 어, 알았어. 고객 돈이라도 빼서 도와줄게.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 왜 고객 돈을 빼서 도와줍니까? 결국 그거의 일환으로 에프티티 코인에 대한 담보로 인해서 많은 돈을 땡겼고요. 그 소문이 얘한테 들어갔네. 이 자식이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또 소문을 퍼뜨렸네. 그래서 갑자기 에프티엑스에 대한 돈이 줄줄줄줄 새기 시작하면서 도산, 그리고 도산 예정, 이렇게 줄줄이. 자, 이런 식으로 줄줄이 되게 되면은 여러분들 아이엠에프 기억나시죠? 예, 옆집 철수네 공장이 갑자기 문을 닫았어. 뭔가 이상해. 알고 봤더니 대우가 무너졌네. 일 차 벤더였던 잘 나가던 철수가 어느 날 작은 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철수네 집을 바라보고 있었던 영희, 혁순의 줄도산. 이 여파가 계속해서 연쇄적으로 일어날 겁니다. 자, 여기 에프티엑스, 알라메다, 그 뒤에 큰 업체들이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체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섣부른 매매하지 마시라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이게 계속해서 상승을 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원하는데 지금 저는 왠지 일시적으로 상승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본적으로는 에프티엑스에 대한 이에 대한 처리가 스무스하게 움직여져야 돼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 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방에서 계속해서 지금 이야기 나누고 있죠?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계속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 이 시간, 이 시점에서도 계속해서 새벽 한 시, 아유, 이렇게 잠을 못 잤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얘기 나누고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골렘 같은 경우 여기 보시죠. 골렘 급등 나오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다 드리고 있죠. 골렘 삼백칠십 원, 삼백팔십 원 사세요. 예, 골렘 수익권 체크하세요. 수익 장마치 육십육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단타 코인들도 계속해서 드리게 되는 거야. 접촉만 하면 여러분들이 나가지 않는 한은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